오늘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 설교 시리즈 마지막 시간이에요. 일곱 번째, 가서 제자 삼으라, 가서 제자 삼으라. <clears throat> 심부름이 뭐죠? 심부름은 다른 사람이 시키는 일을 하는 행위죠. 회사의 작은 심부름을 하는 사람을 소사라고 부르고, 몰래 보낸 심부름꾼을 뭐라 그래요? 밀사라 그러죠. 특별한 심부름을 하면 특사, 급한 심부름을 하면 급사, 왕의 심부름을 하면 칙사, 공적인 심부름을 하면 공사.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심부름꾼들이죠. 그리스도의 대사들입니다. 패역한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심부름꾼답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부탁하셨습니다. 심부름을 달리 표현하면 사명이라 그러죠. 실존주의 철학자 키어르크고르는 사명을 이렇게 define 했습니다. 세상이 다 무너져도 꼭 붙들어야 할 것, 이것을 위해 살고 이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것. 바로 그리스도인에겐 누구나 이 심부름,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28장 19절 20절에 담긴 그 심부름의 내용, 명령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지상대명령입니다. The Great Commission. 심부름을 잘 하려면 먼저 지시하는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 그것을 해내야 되겠죠. 왜냐하면 그것을 부탁하고 지시한 분은 반드시 지시한 대로 했는지를 점검할 거예요. 제가 가끔 제 아내에게 부탁을 받습니다. 전화가 와서 오늘 혹시 시간이 되면 집에 돌아오는 길에 마켓에 들려가지고 이거 이거 몇 개만 좀 사다 달라고.
지금까지 장을 보고 들어가서 칭찬받은 적이 별로 없어요. 크게 두 가지인데, 먼저는 이게 가끔 가다 보니까 들어가서 물건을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강 알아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보니까 왜 이렇게 종류가 많은지, 그래가지고 잘못 사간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쩌다가 한번 아유 오늘은 다 제대로 사왔네 그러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회사에서 상사의 지시를 받아서 그대로 잘 해내게 되면 칭찬받죠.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진급하는데 유익이 됩니다. 그런데 지시받을 때에 그것을 소홀히 취급하고 그래서 제대로 해내지 못하면 큰 책망을 받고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자, 이제 최근 기독교 설문조사기관인 바나 리서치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Translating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하는 제목, 타이틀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때 던졌던 질문이 뭐냐 하면, 지상 대명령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미국 교인들의 절반에 해당되는 51%가 그 용어를, language를 모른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다른 절반 들어본 적이 있다고 한 사람들 중에 그 지상 대명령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다라고 대답한 사람은 17%밖에 안 됩니다. 25%는 대명령에 대해서 들어봤지만 의미는 잘 모르겠다. 나머지 6%는 이전에 들은 것 같기는 한데 확실치가 않다. 그러니까 지상 대명령을 알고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17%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캐테고리에 속합니까? 우리 교회야 뭐 100% 다 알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꼭 물어볼 필요가 있겠어요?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지상 대명령 들어봤는데 그 의미가 뭔가? 한번 살펴보죠. 내용이 뭔가? The Great Commission의 핵심 내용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더 간단히 줄여서 제가 오늘 제목을 붙였어요. 가서 제자 삼으라. This is the Great Commission. 지상 대명령입니다.
그러면 이 명령을 언제 누구에게 주셨는가? 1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즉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산에서 그 11 제자를 만나서 그들에게 지시하셨어요. 이 명령을 주셨는데 11 제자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 삼도록 왜 그랬는가? 이것이 예수님의 계획이었어요. 원대한 계획이었습니다. 제자 삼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과 계획이고, 예수님은 이것을 성취하기 위해 제자 삼으라고 지시를 하셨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명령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들에게 주어진 지상 대명령입니다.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은 이 지상 대명령을 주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느냐? 어느 선데이 스쿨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죄 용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때 하나가 손들더니 죄를 져야 됩니다 그랬어요. 죄 용서 받는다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전제로 한 얘기고, 가서 제자 삼으라고 하는 얘기는 이미 우리가 제자 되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명령을 주시기 전에 먼저 제자들을 택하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따랐는데 그 중에서 12사람을 제자 삼으셨어요. 그리고 훈련을 시켰어요. 교육을 시키셨어요. 3년 동안 public ministry를 하면서 이 제자들과 삶을 나눠줬는데, 특별히 마지막 1년은 우리 성경학자들이, 여러분들 성경을 보면 구분이 가는데 private ministry에 들어갑니다. 공중, 대중을 향해서 사역을 하시던 주님이 이 public ministry 조금 조금씩 줄이시고 private ministry, 제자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늘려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질문하시고 비유로 가르쳐 주시고 둘씩 보내면서 사역의 훈련을 시키시고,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짧은 기간, 3년이라는 기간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3분의 1 정도를 제자 삼는 일에 투자하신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게 여기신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부활하신 후에 그들을 만나서 명령하신 것이 이제 가서 제자 삼으라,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제자는 선생한테 배우고 그가 하는 일을 따라하고 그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이 제자들입니다.
자, 예수님은 가서 제자 삼으라고 명령하실 뿐만 아니라 두 개의 실천 방안을 제시하셨어요. 우리 한국 성경에는 그게 이제 뚜렷하게 보여지지가 않는데 영어로 얘기하면은 뚜렷하게 나누어져요. Therefore go and make disciples of all nations. 그게 지상 대명령입니다. Go make disciples of all nations. 그 다음에 그 실천 방안이 첫 번째, baptizing them in the name of the Father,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안이 teaching them everything that I taught you, I commanded you. 그러니까 대명령은 가서 제자 삼으라는 것이고 그것을 실천하는 두 가지 큰 방법이 첫 번째 세례를 주는 것이고 두 번째 양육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례를 준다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한 겁니까? 전도했다는 얘기죠. 복음을 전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됐다는 것이죠. 그럼 예수를 믿을 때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그게 제자 삼는 일의 첫 번째고, 그 다음에 그들을 그냥 놔두지 말고 이제는 양육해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지상 대명령에 마땅히 순종해야 되는 것이 오늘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이 마땅히 순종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 대명령입니다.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두 가지가 뭐예요? 전도와 양육이에요. 이 명령을 주시면서 예수님은 자신을 소개합니다. 18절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자기 자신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소개를 하세요. 여기서 얘기하는 권세, 이 단어는 원어 헬라어로 엑수시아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것은 능력, 힘, 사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절대적인 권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망 권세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절대적인 authority, 절대적인 파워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자, 그분의 명령을 받는 이 제자들은 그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고 하는 말에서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먼저는 이건 거역할 수 없다. 하늘과 땅의, 즉 만왕의 왕이신 주님의 명령이에요. 한 나라의 흥망성쇠, 한 사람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늘과 땅의 온 우주의 권세를 가지신 분의 명령, 이거 어기면 피할 데 없습니다. 목숨을 바쳐서라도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절대적인 명령이다. 두 번째 생각하게 되는 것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우리를 보냈다. 나를 보냈다. 그 배후의 authority와 파워가 대단한 것이죠. 우리가 때로 다른 사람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소개서를 부탁할 때가 있습니다. 추천서를 부탁해서 받아가지고 가잖아요. 나는 그 사람 모르니까, 또 내가 혼자 그냥 가서는 뭐 전혀 만나지도 못할 것 같으니까 소개서를 가지고 갔어요. 사실은 이런 분의 소개로 왔습니다. 그 사람이 딱 보더니, 오, 그래요? 제가 뭘 도와드릴까요? 날 보고 하는 얘기 아니죠. 나의 소개서를 써주신, 나를 보낸 그 사람의 authority와 그 사람의 파워가 있어서 내가 도움을 쉽게 받을 수 있는. 우리가 세상으로 그리스도의 심부름을 하기 위해서 나가는 것, 즉 전도하고 양육해서 제자 삼는 이 일에는 우리 배후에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이렇게 파송 사람들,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 헬라 말로 아포스톨로스라고 불러요. 즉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이죠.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를 대신해서 보내는 사신, 대사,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자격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전도하고 양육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구걸하듯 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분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겁니다.
당당하게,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야 됩니다. 겨우 이빨림으로 겨우 마음을 어떻게 돌이킬까 해가지고 이렇게 구걸하듯이 하지 마세요. 성령의 역사는 그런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생명을 주시는 복음, 사망에서 구원으로 옮겨놓는 이 복음은 물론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고 관계를 맺고 좋은 trusting 할 수 있는 relationship에서 복음을 제시할 때 담대하게 제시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 우리를 심부름으로, 사명자로, 아포스톨로스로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말씀은 좋지만 그러고 나서 승천하셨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같이 있겠다고 그러고, 그래서 가버리시면 어떡하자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승천하신 게 약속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승천하신 주님이 그 다음에 보내주신 게 뭐죠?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신데 그 성령은 하나님의 영, 곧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에게 그 성령이 들어와서 내재해 계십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제 영으로, 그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지켜나가십니다. 이 방법이 아니었다면, 그냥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셨다면 전 세계로 흩어지는, 전 세계로 심부름꾼이 되어서 사도가 되어서 보내심을 받아 나가서 제자 삼는 일을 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승천하셔서 이제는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동시에 어디에나 모든 사람의 삶 속에 그가 영으로 함께 계실 수 있게 된 줄을 믿습니다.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셔서 이 지상 대명령을 준행하는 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그분이 가지고 계시는 하늘과 땅의 권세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명령에 순종할 때에 내가 얼마나 준비가 됐느냐 하는 여기에 매이지 말아야 돼요.
오늘 16절에 보면은 11제자가, 이 명령을 받은 11제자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12이 아니고 11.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부족함이 보이는 공동체를 얘기합니다. 왜? 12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스라엘 사람 총체적인 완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2지파가 있고 12 제자를 선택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11제자 부족합니다. 근데 그 중에는 또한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즉 부활에 대해서 여전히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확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명령하시고 보내십니다. 왜? 주님이 함께 계셔서 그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고 해서 이 심부름을 거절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There's no excuse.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사명에 순종할 때에 정말 주님이 살아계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주님의 심부름은 선택이 아니라 마땅히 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오늘날 현대 교회가 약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사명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또 깨달아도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죠. 맨날 다른 사람 보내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사정이 이러니까 아유 목사님이 하시면 되죠. 장로님들이 아니 선교사님들이 하시면 되죠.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이 일꾼 되게 하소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내 자녀가 신학교 가려고 그러면은 죽어라 하고 말리면서도 다른 집에 자녀가 간다고 야, 그거 잘했네. 이 말씀은요, 우리 자신이 주님의 심부름꾼이란 얘기예요. 어느 목사님의 집에 아들이 둘이 있는데 어떻게 또 그 집은 또 아들만 있어요. 이 목사님이 자기도 모르게 심부름 시킬 때 큰 아들을 부르지 않고 둘째 아들을 부른다는 거예요. 그게 아주 그냥 자기도 모르게 몸에 뱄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도 가만 생각해 보니까 뭐 큰 다른 이유가 아니고 큰 아이는 뭐 좀 부탁을 하면 너 이거 좀 해라 그러면 바쁘다고 늘 짜증내고 어떤 때는 아빠 그건 아빠가 할 수 있잖아 잔소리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작은 아이는 아빠가 뭐 시키면 뭐 군소리 없이 그대로 따라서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한 거예요. <laughs> 둘째 아들한테 심부름 시키는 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더 큰 것을 맡긴다 하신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즐겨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까지도 능히 해낼 수 있게 도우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이래서 안 되고요, 저것은 저래서 핑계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걸 다 모르시겠어요? 다 알지만 여전히 변함없는 것은 예수 믿는 예수의 제자는 우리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삶의 우선순위가 있는데 그것이 가서 제자 삼는 겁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에게 주신 자녀들도 그 자녀들이 일류대학에 들어가고 최고의 직장을 잡는 것을 지원하는 것도 좋지만 그거보다 더 우선순위가 뭐냐 하면 제자 삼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 예수의 제자 삼는 거예요. 부부가 서로 예수의 제자로 자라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왜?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예수님의 이 땅에서 사역을 보게 되면 제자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습니다. 공생애 시작하면서 먼저 제자를 부르시죠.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시고 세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자들을 세워 나가십니다. 그리고 이 땅을 떠나실 때에 남겨놓은 것이 다른 거 아니에요. 제자들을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언으로 주신 것이 뭐냐 하면 가서 제자 삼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궁극적인 사명이 있다면 제자 되고 제자 삼는 거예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제자 되고 제자 삼자. Be disciple and make disciple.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를 돌아봐야죠. 난 지금 제자로 자라가고 있는지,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가려면 뭐 해야 되는지 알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배워야죠. 그 가르침을 받아야죠. 그 가르침대로 순종하는 삶을, 훈련을 쌓아 나가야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보고 따라해야죠. 봉사하고 ministry에 참여해야죠. 그래서 제자로 내가 먼저 성장하면서 스승 되시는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로 살아가고 있어요? 교인으로 사는 것하고 제자로 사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교인은 등록하고 예배 참석하고 장기 결석 안 하면은 제명당하지 않아요. 제자는 아닙니다. 제자는 꾸준히 선생님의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그분이 원하는 일에 참여를 하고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인격을 닮아가야 됩니다. 성가대원들도 제자가 돼야 됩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도 여러 가지 사역을 맡았지만 계속해서 제자가 돼야 됩니다. 목사들도 팔로워가 먼저 신실한 제자로 자라가야 합니다. 내가 먼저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가 되지 않고 제자를 삼게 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면 예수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제자를 만들어요. 이건 매우 위험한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내가 먼저 제자로, 장로로, 권사로, 목사로 부름받은 내가 먼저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라가면서 다른 사람을 제자로 만들어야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들 수 있지. 나는 제자된 삶을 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이끌고 저렇게 이끌고 하다 보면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자기 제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제자 되고 제자 삼는, 내가 먼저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요. 우리 찬양팀도 말씀 공부해야 됩니다. 서리 집사님들도 제자 돼야 됩니다. 목사들도 가르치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먼저 계속 배우고 제자로 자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서 나오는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는 사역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제자 삼기 위해서 해야 된 두 가지, 전도와 양육이에요. 한번 물어봅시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인이 된 이후에 몇 사람 전도해서 세례받겠습니까? 몇 사람을 말씀으로 양육해서 제자로 세웠습니까? 만약에 이런 게 관심이 없이 지금까지 교회 생활하고 있다면 교회 생활은 하고 있을지 몰라도 신앙생활은 제로예요. 왜? 부르심의 목적이 분명한데 그 부르심과는 상관없이 교회 생활하고 있다면 교회의 일원으로서는 생활을 잘하고 있을지 몰라도 진정한 신앙인의 삶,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을 전도해야 됩니다. 이웃을, 내 가족을 전도하고 내 자녀를 세례받게 하고 집안에서부터 제자 양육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우선순위예요. 이거 없이 나이가 들어서 집안에서 떠나보내보세요. 아주 위험합니다. 영적 싸움을 싸울 줄 모르는 사람을 전쟁터에 내놓는 거예요. 제자 되고 제자 삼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사명입니다. 내가 제자로 자라가면서 다른 사람을 또한 제자 삼는 일, 부르심의 목적입니다. 지상 대명령, 이것을 제대로 수행하는 교회가 바로 선교적 교회입니다. 우리 모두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제자 되고 제자 삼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